높이가 16이에요. 정사면체예요. 정사각형이 4개 들어있는 그런 입체가 되겠습니다. 높이의 비가 1대 2대 1 되도록 밑면에 평면으로 잘랐어요. 맨 위에 있는 삼각뿔을 가, 삼각뿔대를 나, 밑에 있는 삼각뿔대를 또 다라고 한 거죠. 근데 이 다 부피가 74래요. 나는 74인데 어쩔래? 그럴 때 여기랑 여기랑 색칠된 두 밑면의 넓이를 합하라고 했어요. 자, 먼저 소, 중, 아이고야, 대가 너무 작네. 대. 쟤네를 한번 가장 큰 이렇게 한번 분리를 했다고 쳐볼게요. 다 닮았거든요. 높이의 비가 1대 1대 2대 1이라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높이를 끊었을 때 얘가 한 칸이면 얘는 두 칸이고 얘는 한 칸이 되는 거잖아요. 닮은 비가 몇 대 몇 대 몇일까요?
1대 3대 4요.
그렇죠. 얘는 한 칸, 얘는 1 더하기 2칸, 얘는 1 더하기 2 더하기 1칸. 1대 3대 4가 됩니다. 그럴 때 또 넓이비도 필요할 것 같은 게 여기 뭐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미리 구해놓을 거야. 제곱을 해. 1대 9대 16이에요. 네가 1이면 나는 9고 9배고 나는 14배야. 아, 16배야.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부피비도 필요할 것 같아요. 부피의 비는 세제곱을 하니까 1대 27대 64가 됩니다. 장난 아니죠? 너의 부피가 1이라면 나의 부피는 27이 되고 나의 부피는 64가 된다. 자, 그러면 맨 위에가 1이 되니까 두 번째 거는 얘에서 얘를 빼셔야 돼요. 그쵸? 아래 칸은 26이 되는 것이고 또 맨 아래 칸은 얘에서 얘를 빼야 돼요. 그럼 27을 빼니까 37인가? 얘가 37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아래로 갈수록 당연히 부피가 더 많아집니다. 많아지는데 37. 근데 그 부피가 74라고 했거든? 그럼 전부 다 아, 두 배씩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죠. 지금 부피를 물어본 건 아니니까. 아, 근데 부피를 알아야 되겠구나. 왜냐면 높이가 16이니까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밑넓이를 알아야 돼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시급한 거는 밑넓이입니다. 얘를 알아야, 그쵸? 얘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이거에 의해서. 그래서 밑넓이를 구하려고 하니까 아까 전에 부피가 74라는 걸 이용해서 전체 부피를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원래 뿔의 부피가요. 뿔, 부피, 공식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거든요. 여기서 밑넓이를 알아낼 수 있는 거지. 높이는 이미 정해졌어요. 얘 키는 16이라고 고백했잖아요. 그러니까 얘 키는 16입니다. 그럼 뿔 부피만 알면 되니까 아, 다가 74야. 얘 실제 부피가 74면은 얘는 실제 부피가 뭘까요?
52,
52. 얘는 실제 부피 2가 되죠. 얘네를 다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2랑 50이랑 74 더하면 전체 부피가 나와요. 그럼 전체 부피는 다 더하면 얼마예요?
128,
128. 128 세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았거든요. 부피가. 그러니까 여기다 그거 넣어주면 되는 거지. 전체가 128이더라. 밑넓이는 내가 구하고 싶은 바다. 높이는 16이다. 그럼 3분의 16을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16분의 3을 곱해줘요. 곱해주면은 밑넓이가 나옵니다. 그때 밑넓이는
24.
24래요. 이 계산하면요. 24. 그래서 지금 이 세 개 중에서 누가 24라는 겁니까? 맨 마지막이 24 아니에요? 맨 넓은 거, 맨 마지막이 24라는 거야. 이 문제 장난 아닌데? 얘가 24래요. 그럼 나머지 얘하고 얘를 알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 비를 통해서 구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24가 16이 되기 위해서는 3분의 2 곱한 건가요? 3분의 2 곱한 거잖아. 그럼 전부 다 3분의 2 곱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 얘한테 3분의 2 곱한 게 얘가 나오는 거구나. 그럼 거꾸로 2분의 3을 곱하는 거구나. 이쪽으로 올 때. 2분의 3을 곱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자. 얘가 일로 오면서 곱하기 뭐 한다? 2분의 3을 한다. 그럼 이제 얘한테 2분의 3을 곱해보세요. 2분의 27 되고요. 또 2분의 3 곱해보세요. 2분의 3이 되겠죠. 이 두 개의 넓이를 더하라고 했거든요. 2분의 30. 따라서 넓이는 15가 되는 겁니다.